안녕하세요. Nick's Engineering 구독자 여러분. Pressure Vessel Design Chapter 투 시작하겠습니다. ASME 섹션 투는 Materials라는 제목으로 섹션 투 파트 A, 파트 B, 파트 C, 파트 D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ASME 섹션 투 파트 A는 두 권으로 구성되어 있고 파트 A는 Ferrous Material Specification이라는 이름으로 Ferrous Material Specification, 우리말로 바꿔보면 철 재질의 사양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철에 대한 재질 스펙이다 이렇게 이해하셔도 되겠어요. 시작에서부터 사백오십 Material Specification number까지는 첫 번째 권에, spec number 에스에이 사오일에서부터 끝까지는 두 번째 권에 있습니다. ASME 섹션 투 파트 A의 목차를 보시면 에스에이 이십, 에스에이 삼십육, 에스에이 백오, 백육 이런 식으로 material spec number별로 sorting이 되어 있습니다. Spec number에 따라서 목차만 보시더라도 Specification for General Requirement for Steel Plate for Pressure Vessel, Pressure Vessel에 대한 steel plate들에 대한 General Requirement에 대한 스펙이다. 이렇게 제목만 보시더라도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는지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에스에이 백오 Specification for Carbon Steel Forging Piping Application, Piping Application에 대한 carbon steel forging에 대한 스펙이다. 이렇게 에스에이 백오는 이렇게 이런 spec number로 약속이 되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에스에이 오삼공 Material Specification을 보니까 Specification for General Requirement for Carbon and Alloy Steel Pipe라고 되어 있네요. 카본이나 alloy steel pipe에 대한 General Requirement에 대한 스펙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어떤 파이프를 쓰시더라도 이 파이프에 대한 General Requirement 스펙은 꼭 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ASME 섹션 투 파트 A Material Specification 에스에이 오일육 스펙에 찾아서 들어왔더니 Specification for Pressure Vessel Plate Carbon Steel, 예, 목차에서 보셨던 내용이죠. 예, 목차에서 볼 수 있는 내용이었고 여기 보니까 ASME라는 심볼이 있고 에이에스티엠이라는 심볼이 있습니다. 에스에이라고 시작되는 거는 ASME에 등록되어 있는 재질이고 에이에스티엠은 미국에 있는 재질 시험협회인데 S가 빠져 있는 에이 오일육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뭐라고 써 있냐면 Identical with ASTM Specification 에이 오일육이라고 써 있네요.
에스에이 오일육과 에이에이 오일육은 똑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심볼만으로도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오일육 스펙 내용 안에 왔더니 이렇게 있습니다. 일 번 scope. 오일육 스펙 안에 오일육, 오오, 육십, 육오, 칠십 이렇게 grade가 또 나눠져 있고 tensile strength에 따라서, 인장 강도에 따라서 이렇게 네 가지 grade로 나눠놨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maximum thickness 오일육 칠십은 maximum 이백오 밀리미터까지 코드가 인정을 해준다라고 이해하셔도 되겠습니다. 사 번 이 plate는 fine austenite grain size가 요구되는 것을 confirm하고 killed 해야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compress 입력하실 때 fine grain practice를 해라 라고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게 됩니다. 오 점 이 항 사십 밀리미터를 오버하는 plate들에 대해서는 normalizing을 해라 라고 되어 있는 거죠. 원 소재, plate를 만드는 메이커에서 사십 밀리미터가 넘어가는 이 오일육 스펙을 쓰는 아이들은 전부 다 어, normalizing을 해서 생산을 하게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Supplementary requirement입니다. 말 그대로 옵션 사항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에스에이 오일육 스펙을 쓰는 아이들은 방금 전에 보셨던 부분까지 코드에 따라서 그대로 적용해 주시면 되는 거고 에스에이 오일육 칠십 플러스 에스 파이브라는 옵션이 붙었다면은 이 재질은 어, Charpy V-notch impact test를 추가로 해서 성적서에도 표시하시고 도면에도 표시하시고 물론 물건에도 Charpy V-notch impact test를 했다는 표시를 해서 가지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몇 가지 재질을 좀 더 보겠습니다. 에스에이 천오십오, 에스에이 백오는 에이 백오하고 identical하다라고 되어 있고 carbon steel forging에 대한 specification이다라고 되어 있는 거죠. ASME symbol, ASTM symbol, 이제 좀 이해가 되시죠? 자, 여기도 identical with ASTM specification 에이 백오라고 되어 있고 여기 써 있는 M자도 여기 뒤에 있는 다시 공오는 연도를 말해주고 있고 M은 뭘 말해주고 있고 아, metric 단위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거죠. 에스에이 오십삼은 이쪽에 ASTME symbol이 빠져 있는 걸 볼 수 있고 에스에이 오십삼과 에이 오십삼은 except for 이 부분을 제외하고 동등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섹션 투 Materials라는 제목으로 Part B는 Non-Ferrous Material Specification입니다. 우리말로 바꿔보면 비철에 대한 비철에 대한 재질 사양서다. 섹션 투 Part A는 Ferrous Material Specification, 철 재질에 대한 스펙이고 섹션 투 Part B는 Non-Ferrous Material Specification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목차를 보니까 모두 에스피로 시작되어 있고 알루미늄, copper, bronze, copper tube, copper silicon, 알루미늄 alloy 다 비철 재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ASME 섹션 투 Part C입니다. 아, 섹션 투 Part C도 한 권으로 구성되어 있고 Materials라는 제목으로 Part C에는 Specification for Welding Rod, Electrode, Filler Metal이라고 되어 있네요. 용접봉에 대한 specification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섹션 투 Part A, B는 에스에이에스피로 시작됐고 섹션 투 Part C는 에스씨가 아니라 에스에프에이로 시작되고 있다는 걸 볼 수 있고 모두 다 용접봉에 대한 사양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ASME 섹션 투 Part D입니다. 섹션 투 Part D는 두 권으로 구성되어 있죠. Metric 단위하고 US 단위하고 두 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ASME 섹션 투 Part D입니다. Materials라는 제목으로 Part D는 Properties라고 되어 있고 customary 그리고 metric 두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Customary는 미국에서 쓰는 US 단위 피에스아이로 되어 있고 metric은 우리가 쓰는 SI 단위 메가파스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섹션 투 Part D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데이터는 이 S 값을 찾는 것이 목적입니다. ASME 섹션 팔 Division 원에 가시니까 이런 공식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 S 값은 Maximum Allowable Stress라고 되어 있고 S라는 심볼을 갖고 있고 이 S 값을 찾기 위해서는 ASME 섹션 투 Part D를 보시면서 찾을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ASME 섹션 투 Part D는 하나의 데이터가 네 장으로 연속되고 있어서 이렇게 line number가 있습니다. 에스에이 오일육 칠공이라는 spec number grade를 찾았을 때 이 아이는 plate라는 product로 되어 있고 이 아이는 nominal composition이 carbon steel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우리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섹션 투 Part A에서 오일육 스펙을 찾아보니 plate 소재고 carbon steel이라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이 아이는 P number가 일 번, group number는 이 번이라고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자, P number, group number도 조금 이따 다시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장에 가서 line number를 같이 보고 있고 tensile strength, yield strength를 볼 수 있고 applicability and maximum temperature limit라고 되어 있고 이 아이는 오백삼십팔 도씨까지 사용할 수 있다라고 지금 언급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른 정보가 또 나오고 있죠. 씨에스 투 외압 pressure chart라고 되어 있고 씨에스 투는 이 아이를 외압 설계할 때는 씨에스 투라는 외압 차트를 보고 설계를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장, 네 번째 장에 가니까 maximum allowable stress를 말해주고 있는 거죠. 자, maximum allowable stress. 방금 전에 공식에서 그 S 값이 maximum allowable stress이고 설계 온도에 따라서 이렇게 값이 어떤 온도까지는 일정하게 오다가 어떤 온도 이후에서는 S 값이 점점점 떨어지더라는 걸 보여드리고 있는 거죠. 자, 보세요. 자, S라는 놈은 공식에서 항상 분모, 분모에 있습니다. 분모에 있어서 S 값이 크면은 두께는 작아지고 S 값이 작아지면 두께는 커지는 반비례 관계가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S 값은, S 값은 설계 온도의 함수였고 설계 온도가 백오십 도일 때는 백삼십팔이었었는데 온도가 올라가니까 S 값이 점점점 떨어져서 두께에 영향을 주더라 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념을 하나 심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Maximum allowable stress는 섹션 이 part D에 있고 온도별로 S 값이 달라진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어떤 온도까지는 일정하고 어떤 온도가 지나고 나니까 S 값이 점점점 떨어져서 S 값이 떨어져서 두께가 점점점 두꺼워질 수 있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장에 오니까 같은 line number를 취하고 있고 오백 도, 오백오십 도, 육백 도에 가니까 maximum allowable stress 값이 없네요. 이 점점점으로 되어 있는 이 구간은 maximum allowable stress가 없으니 사용하지 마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P number, group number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화학적, 용접, 기계적 성질이 비슷한 아이들끼리 grouping을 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carbon steel 중에 에이 삼십육, 에이 오일육칠공, 에이 이팔삼 씨 이런 아이들이 carbon steel인데 화학적, 용접성, 기계적 성질이 비슷한 아이들이라서 이 아이들을 carbon steel은 P number 일, P number 사 번은 low alloy steel 재질들이 P number 사 번이고 P number 팔 번은 high alloy가 P number 팔 번입니다. 왜 P number를 알아야 되냐는 거죠. 왜 P number를? ASME 섹션 팔 Division 일 UCS 오십육 유지 이십 에프를 보니까 material spec number가 아니라 P number를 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P number 일 번은 이 사항을 적용을 해줘야 되는 거고 P number 일 번은 요 사항을 적용한다는 거죠. P number 사 번이나 팔 번은 이 사항을 적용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P number 일 번하고 group number에 대해서만 요 사항을 적용해라 라고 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강도 계산서입니다. Material의 에스에이 일팔이 에프 삼공사 섹션 이 part D 팔십육 페이지의 line number 삼십삼 번에 있는 데이터를 가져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하나만 더 보실 건데, 자, 서스입니다. 일팔이 에프 삼공사 forging이고 십팔 크롬 팔 니켈이라는 재질이고 십오 번하고 십오 번 line number를 보니까 두 번째 장에 가니까 여기도 동일하게 가다가 팔백십육 도까지, 아하, 서스는 팔백십육 도까지 쓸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고, 아, 외압 설계할 때는 에이치에이 일이라는 외압 설계할 때 봐야 되는 차트를 찾을 수 있다라는 거고, 지 파이브라는 노트가 중요해서 화살표를 찾았어요. 자, 세 번째 장, 네 번째 장에 가니까 이렇게 상온일 때는 백삼십팔 메가파스칼로 동일한 maximum allowable stress를 가지고 있는데 온도가 달라짐에 따라서 maximum allowable stress가 차이가 있고 점점점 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온도가 올라갈수록 maximum allowable stress 값은 점점점 떨어진다는 것을 말씀드렸고, 그리고 십오 번 라인과 십육 번 라인의 스트레스 값을 보면은 아래쪽에 있는 값이 낮은 값이고 위에 쪽에 있는 값이 높은 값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엔지니어들끼리는 서스는 high stress가 있고 low stress가 있다, 이렇게 구분을 하고 있다는 거죠. 자, 지 파이브 노트는 이런 말이 써 있어요. Flange of gasket joint에 대해서는 추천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고 distortion can cause leakage라고 되어 있네요. 그죠? 좀 더 멋지고 세계 어디에서도 당당한 엔지니어가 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